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지만, 근데 이제 바로 이렇게 떨어지고 반등 오고 또 떨어지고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 이 제가 빨간 색깔 네모로 박스를 쳐놓은 거는 보면요, 어떤 거냐 했을 때 이후 이전에 이제 우리가 이 보라색 쪽으로 상승을 이었을 때 꼭 그 고점들을 쭉 이었을 때 나오는 하락 추세선을 얘가 여기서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retest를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죠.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빨간색 박스 영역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뭐냐, 이전부터 형성됐던 저항 자리를 뚫어냈잖아요. 근데 그럼 다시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는지 확인하는 그 retest 한 번, 그 다음에 retest 두 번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뭐냐면, 이걸 아래로 뚫렸을 경우에는 이 부분을 재차 retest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럼 이 정도 구간까지 와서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보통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retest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긴 해놔야 돼요. 그러나 어찌됐든 이 구간을 지키면 베스트. 근데 뭐 차선책은 여기가 뚫리더라도 이 구간을 노려보면 된다는 거죠. 이만 오천을 노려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노렸을 때 여기 지킨다 그러면 다시 뭐 이렇게 잘 갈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보면 되겠고, 우리가 이제 다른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 넓게 봤을 때 얘가 뭐 이만 오천까지 좀 떨어진다 그래서 이 매물대가 더 공고해지면 되는 거거든요. 지키고 올라간다 하면. 그래서 이제 일단 저는 이 빨간색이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지켜주는 게 좋은 게 뭐냐, 여기가 이제 약간 역헤드숄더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뚫고 retest하고 올라가 주면 좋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 이 매물대를 또 요렇게 하는 과정은 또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이 구간은 그래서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이만 칠천에서 이만 칠천오백 구간은 좀 지켜줘야 되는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켜주는 게 관건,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제 그 과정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알트장인데, 알트장이 올 만한 상황은 좀 아닌 게요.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가 역시 똑같이 지금 그 역헤드숄더의 넥라인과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죠. 여기 가로선을 그어보면은 딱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얘가 또 지켜주면서 비트코인 올라갈 때 또 dominance가 올라가면 그때는 한 뭐 오십오 퍼센트나 그 정도까지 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때는 일봉 단위로 볼 게 아니고 주봉 단위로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동평균선을 켜보면 이 지점을 뚫었을 때 여기 오십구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가 돼 있거든요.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러면 한 오십오에서 오십팔 정도까지를 dominance가 올라갈 수가 있단 말이죠. 이 부분이 형성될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 항상 좋은 게 뭐냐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건 뭐냐, 항상 비트코인의 상승장이 있을 때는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르면서 비트코인의 독주가 진행이 되고, 그걸로 이제 외부에 시총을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lt 쪽으로 이렇게 분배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내가 암호화폐를 하지 않았을 때 뭐 이더리움이 삼백만 원을 갔다 이백만 원을 갔다 이거, 뭐 혹은 뭐 에이다가 뭐 다시 뭐 육백 원을 갔다 이런 개념들보다도, 야 비트코인이 천만 원을 다시 넘었대, 비트코인이 뭐 삼천만 원을 넘었대, 지금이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형태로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식을 예를 들어도 삼성전자가 얼마를 갔다라고 얘기를 했지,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코스피가 얼마를 갔다라고 뭐 얘기를 했었지, 저기 이제 뭐죠, 뭐 포스코가 얼마를 갔다던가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밖에서 볼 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안에서 볼 때는 이게 뭐 다 중요하지, 중요하지만, alt도 중요하고 이더리움도 중요하고 비트코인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밖에서 볼 때는 큰 시총의 그 대표 종목들, 뭐 주식이면 삼성전자, 코스피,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면 뭐 비트코인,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코인을 얘기할 때도 코인이 얼마야가 아니고, 야 비트코인 요즘 좋냐 안 좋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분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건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얘가 이십 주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이전엔 잘 지켰어요. 근데 요번에 몇 주 동안 계속 떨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번에 다시 올라선 모습을 보여줬다는 건, 그럼 이제 이 부분을 뭘로 볼 수 있냐, 이걸 이제 휩소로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해가지고 뭐 떨어진다 그러면, 그럼 이제 이것도 휩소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걸 지지되는 걸 조금만 더 보고 올라가 준다면 이 지점은 좋은 구간이었고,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볼 때 이 휩소였던 구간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때가 조금 우리가 가격이 안 좋았던 주기였고, 그 이후에는 다 뭐다? 엄청난 상승이 이어졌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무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베어마켓 하락 추세선을 뚫고 retest를 한 지점, 그 지점도 되게 중요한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뚫었고, 여기도 이제 뚫어서 가는 순간부터 이미 우리는 하락 추세 자체 저점은 끝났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승장의 개념이 되기 전에 준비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비트코인만 놓고 봤을 때는 우리가 작년에, 아 작년이 아니고요. 저번 사이클에 들어올 때가 이때쯤에 다 들어왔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이때부터 했던 사람이 돈을 더 번다는 거죠. 여기서 여기 올라갈 때가 돈을 더 벌지, 여기서 여기 올라갈 때보다 여기가 훨씬 더 많이 상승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우리가 여기 남아있는 것이 상승장을 준비도 하면서 그리고 상승장의 개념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빨리 들어가는 게 좋은데 빨리 들어가지 않고 항상 요 구간에 항상 다 올라왔을 때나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 그 구간이 될 때까지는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주요한 이십 주 이동 평균선 또 좋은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시장의 횡보가 길어지면서 장기 홀더들의 비율이 계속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의 기술적 구조를 봤을 때는 급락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장단기 유동성 측면에서 보면 매도할 유동성이 없다. 왜? 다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장기 보유자는 올라가는데 이 단기 보유자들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거. 그렇다는 건 이제 뭐냐? 지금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고 장외에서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이 구간대에서 횡보는 계속되지만 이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 시체들을 올릴 수 있었던 그 밑바탕이 됐다라는 거죠. 이 오랜 횡보들이. 지금도 근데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는 횡보가 아니지만 넓게 봤을 때는 박스권 횡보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 될수록 탄탄한 지지 구간이 돼서 이후에 올릴 때 굉장히 크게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진짜 재밌는 건데요. 아, 제가 예전부터 씨비디씨는 긍정적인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씨비디씨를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자체도 하지 않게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이더리움의 체인 있죠. 이런 것들도 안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자체적인 CBDC 시스템은 자체적인 허가형 네트워크, 그러니까 뭐 하이퍼레저라든지 아니면 그들만의 자체적으로 체인을 만들던지 할 텐데, 되게 웃긴 건 사실 이거 파일럿 테스트 맨 처음 할 때 라인을 까고 클레이튼을 넣었잖아요. 근데 클레이튼은 사실 여러분들도 다 사용할 수 있는 퍼블릭 네트워크란 말이죠. 그죠? 근데 갑자기 그걸 다 하더니만은 한국은행의 CBDC 시스템은 허가형 분산원장을 이용한 씨비디씨고, 그리고 외부의 개방형 분산원장은 연계하지 않을 거다. 브릿지 자체를 놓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걸 보면서 참 뭐 하는 거지 싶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사실 이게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게 민간에게 열어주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하이퍼레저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사실 하이퍼레저의 그걸 만드는 쪽은 아이비엠입니다. 아이비엠. 아이비엠도 사실 민간이라면 민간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국가와 연계가 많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쪽 그냥 뭐 재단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굉장히 뭐 탈중앙화를 지향하기 때문에 그냥 재단이라는 명칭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에서 하는 걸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개념인 것 같고, 어, 그렇다는 건 사실 다르게 보면 이 씨비디씨라는 것이 한국은행의 자체적인 거를 한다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거는 비아이에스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래야 서로 국경 간 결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비아이에스 쪽에서 하다 보니까 클레이튼은 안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에스라든지 이런 자체적인 우리 국내 기업들이 만든 체인은 쓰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래서 비아이에스가 권장하는 국제 표준이라는 걸 만들어내겠죠. 그게 뭐 하이퍼레저가 됐든 아니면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런 걸 만들어내면 이제 그런 쪽으로 씨비디씨가 개발되는 쪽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렇다는 건 이제 앞으로 정말 수많은 기능이 나올 건데요. 씨비디씨가 되면 그 다음에 뭐 어떤 게 나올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메타마스크나 이런 것들에 코인을 넣는 것처럼 우리 원화라는 거를 이 실물 지갑에다가 종이화폐로 넣는 것이 아니고, 뭐 지금도 종이화폐는 거의 안 쓰지만 이제 그 지갑에다가 그 원화를 넣고요. 원화 토큰을 넣고 CBDC 원화 토큰을 넣고, 그리고 이거와 연동되는 아마 실물 카드를 쓰는 쪽 하거나 아니면 모바일에 그 페이 형태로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 아무래도 이 사용처가 어디 있는지 다 조회가 돼요, 국가에서. 그래서 우리가 뭘 하는지, 어떤 식으로 소비를 하고 어디에 소득이 왔는지 다 투명하게 공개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뭐 탈세나 이런 것들이 어렵긴 하겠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감시당하고 통제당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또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대급부로 뭐 이더나 비트코인에 대한 실물 코인 자체를 그 들고 있을 개념이 있겠고요. 아, 실물이 아니고 코인 형태로 들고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금과 은을 사는 것처럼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고요. 아마 그래서 이제 뭐 금도 금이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그런 상징적인 개념으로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의 체인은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그 민간에서 기업들이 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른 레이어 원이나 투는 아마 우리가 뭐 컴퓨터 운영체제를 생각해보면 어, 리눅스나 아니면은 뭐 맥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로 우리가 조금 대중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마이너한 상황에 쓸 수 있는 뭐 그런 것들, 뭐 오라클도 그렇고 뭐 이런 형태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별도의 특별한 경우에만 쓰는 그런, 그런 영역에 특화한 쪽으로 개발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어떤 그 표준은 아마 이더리움을 통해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이더리움이 쓰일 것 같고, 이제 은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이 여러 군데 쓰이잖아요. 물론 금도 쓰이지만 이제 그런 형태로 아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그게 아니라면 뭐 비트코인에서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 뭐 쓴다라는 말도 있고, 뭐 아직은 알 수가 없죠. 근데 큰 물줄기를 봤을 때 이더를 선물을 상장하는 걸 보면 이더 자체를 망하게 할 생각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어떤 걸 또 느껴야 되냐면 이 시장 자체는 죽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정말 그 CBDC라는 것이 미래 디지털로의 대전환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 예전부터 정말 오래전부터 말씀드렸는데요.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키워드, 이거 이제, 이제 그 여러분들 다른 이제 국가나 이런 곳에서도 핵심 어젠다로 많이 나올 거예요. 이거는 어쨌든 뭐 국제적으로 그 가야 되는 범용적인 어젠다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도 많이 쓰일 건데, 디지털로 대전환이 되려면 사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금융인데, 이 금융 섹터를 블록체인의 형태로 하지 않는 기술로 뭘 할 수 있는 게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제가 뭐 문돌이라 그럴지 모르겠지만 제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범용적으로 아직까지 채택이 될 만한 그런 기술이 아니거나 아니면 그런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 CBDC를 하는 걸 보면 그쪽으로 이미 채택이 돼서 게임이 끝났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렇다는 건 말 그대로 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활용한 혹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것은 굉장히 커진다라는 거고, 이 산업은. 그렇다는 건 우리가 봤을 때 이번에 다가올 상승장이 사실 이천십칠 년처럼 마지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가는. 그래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저도 되게 동의가 되는데요. 보면 장기 보유자의 엄청난 성장은 이천십육 년에만 비교할 수가 없다. 그죠? 그래서 이, 이 호들 웨이브의 이러한 단계적 변화는 이천이십사 년에 큰 결과를 가져올 거다. 그래서 이건 우리가 지난 강세장에서는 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과 더 유사하게 만든다. 이런 거죠. 그죠? 보시면 이 장기 보유자들이 성장했던 영역이 얘는 계속 줄어들다가, 그죠? 어느 순간 늘어날 때가 이때였는데 지금 얘는 보면 지금 이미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굉장히 빠르게 바닥의 시점부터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장기 보유자의 비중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
그거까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얘가 이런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는 이번 장세가 굉장히 큰 상승을 나올 수가 있는데, 다만 이 큰 상승을 나오기 위해서는 이천십육 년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오랜 시간을 버텼거든요. 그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을 버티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우리가 대중적으로 거의 뭐 처음 알려지게 된 계기죠. 이전부터 하신 분들도 분명 많지만 저도 이때 연말에 딱 접하기도 했고요. 그런 것들처럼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게 된다면, 아, 장기 보유자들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건 앞으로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천천히 계속 우상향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정말 빠르게 상승하고 끝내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 그 두 가지 보시면 될 건데, 어쨌든 간에 뭐든 둘 중 하나가 됐든 다 오른다라는 소리니까 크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항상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장기적인 view를 굉장히 좋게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아까 씨비디씨도 마찬가지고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부정적으로 언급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제 항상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떤 게 있냐면, 기술 발전을 해서 인간이 굉장히 문명이 평-, 편리해졌다라고 하지만 그 속에서 엄청난 불평등과 그 다음에 그 빈부격차가 발생을 하잖아요. 이제 그것처럼 우리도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꼭 이게 인간에게 이로운 것은 아니구나. 그렇다는 건 반대로 얘기했을 때 아까 제가 씨비디씨도 양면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뭐 종이 화폐가 안 되고 우리가 종이로 들고 갈 필요도 없고 핸드폰만 들고 가 있으면 어디서든지 결제를 할 수 있는 세상이 되는데, 근데 반대로 얘기했을 때 우리가 모든 그 상황이 블록체인 원장에 저장이 되면 이거 변조가 안 되잖아요. 그렇다는 건 정말 신뢰 있는 데이터고 그 신뢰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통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정부에서 이걸 도-, 가지고 있으면 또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나중에 되면 자, 빈부격차가 크게 벌어질 거라 그랬는데 왕-, 양극화가 심해지다 심해지다 못해 심해지면 그럼 이제 나오는 수단이 뭐냐, 대중들의 불만을 가라앉히기 위해선 기본소득이라는 아젠다를 꺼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물론 그게 당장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기본소득이 씨비디씨라는 걸 만나면 굉장히 시너지가 붙는다는 거죠. 왜? 토큰 형태로 가볍게 한 번에 샥 분배하고 기간에 정함을 두게 만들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곳에서만 사용하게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것들. 그리고 소수점 단위의 거래가 돼서 자산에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는 것까지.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아, 결코 이거는 뭐 올바른 세상이 맞나? 아닌가? 라는 고민도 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좋은 게 맞나? 라는 세상, 이런 고민도 하게 되고, 그럼 나는 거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아, 이게 정말 시간이 많이 남은 것 같지만 기술 발전 속도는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하니까 아, 이게 정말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위기의식도 가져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그거죠. 내년 말에 은행에서 예금 토큰 발행한다. 아, 거의 끝났어요, 진짜. 내년 말. 이거 되게 멀어 보이잖아요. 이제 고작 일 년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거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어, 우리가 이 재택근무를 예로 들어볼게요. 재택근무. 그죠? 우리 옛날에는 재택근무라는 얘기를 하면 야, 그게 되겠어? 업무 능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반강제로 뭘 거쳤습니까? 코로나라는 거를 거치고 재택근무라는 걸 확인해봤죠. 근데 뭐야? 겁나 편해. 그러니까 지금도 코로나가 거의 종식됐다라고 하지만, 그쵸. 그러니까 뭐 코로나 병 자체가 없었다는 건 아닌데, 이제 사실 우리가 코로나의 위험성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거의 뭐 경각심을 제대로 느끼지 않는 축에서 일상으로 돌아갔잖아요. 근데 우리는 코로나 이전의 생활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재택을 여전히 하는 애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물론 여기서 사무실을 해서 다니는 사람도 많지만 여전히 이게 공존하는 형태로 됐다는 거죠. 원래는 이게 안 된다라고 그랬는데 시기상조 아니야? 이랬는데 결국 어떠한 계기를 거치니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기술이라는 것이 상용화가 되려면 어떤 특정한 사건만 딱 있으면, 기술 자체가 만약에 준비가 되잖아요. 그럼 특정한 상황만 딱 바뀌면 얘도 코로나 때처럼, 코로나 때 재택근무가 확산된 것처럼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위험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씨비디씨를 쓰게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걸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저는 아직 저도 이게 어떤 게 구체적으로 될까라는 생각을 조금 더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쪽의 생각을 자꾸 하셔야 자꾸 사고의 확장이 되는 거지, 이제 그런 것들 없이 그냥 뭐 CBDC 나오는가 보다, 어, 뭐 디지털 통화로 바뀌나 보다, 아, 뭐, 뭐, 뭐 바뀌는 게 있겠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코로나 때 된 것처럼 똑같아요. 그 변화에 따라가지 못해요. 그리고 그걸 대중들에게 다 상용화가 됐을 때 우린 그 기회를 놓친다라는 거죠. 이미 상용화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우리는 그 상황이 닥치고 난 다음에 새로운 걸 짜내기보단 상황이 닥치기 전에 미래를 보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자. 이제 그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블랙록의 전 임원이 에스이씨에서 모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동시에 승인할 거다. 그죠? 그래서 에스이씨는 어느 누구에게도 시장 선점 이점을 제공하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은 뭐냐? 이게 사실 마지막 그 데드라인이 내년 사월이거든요. 그죠? 내년 삼월에서 사월에 딱 이게 결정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야, 그러면 오에서 육 개월 안에는 이거 무조건 되겠네.
이거. 그 때마침 사월에 뭐가 있나요? 반감기가 있어요. 야, 진짜 무슨 이거 시기를 어떻게 잡은 거야 도대체 다. 사토시는. 그죠? 다 이렇게 딱딱딱 잡혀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 앞으로 연기도 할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동시에 승인한다라는 말은 뭐냐? 데드라인이 몰려있는 삼, 사월에 뭐다? 어떤 하나를 딱 맞춰서 승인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말씀 드렸죠. 이티에프 승인할 때 뭘 보면 된다? 그 전에 비트코인이 막 오르고 있었는지 아니면 하락이거나 횡보를 하고 있었는지 두 개만 보면 된다 그랬죠. 자, 이거 분리해서 생각하라 그랬죠. 첫 번째 경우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상태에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이건 뭐다? 이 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던 이천이십일 년에 피날레 빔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그 재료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뭐 코인베이스의 아이피오 이런 것들처럼. 그리고 부처빔 맞았죠. 상장하고. 자, 그 다음에 이천십일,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월 달에 뭐 했습니까? 최초의 비트코인 선물이 상장됐을 때 뭐다? 고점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천십칠 년에 뭐 있었어요? 씨엠이에서 비트코인 선물할 때 고점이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 뭐 때문에 올라가는지 몰라. 근데 갑자기 상승 추세가 지속되는 동안에 이런 게 나와서 대중들이 우르르 몰려왔을 때 뭐다? 물량을 넘긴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조금 더 올려서. 그거에 대한 재료로 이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반대로 얘기했을 때 이런 형태에서 만약에 승인이 된다. 그럼 우리가 실리콘밸리라든지, 아, 실리콘밸리 뱅크 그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블랙록의 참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황이 급반전되는 그런 트리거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호재가 나왔을 때 그 시기에 어떤 장세인가를 먼저 파악하고 일 번이냐 이 번이냐를 확인한 다음에 일 번이면 이제 조금 더 먹고 끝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이 번이면 아, 이제 시작이구나, 본게임 시작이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슬슬 장세가 바뀌는 것 같으니 이번 주말에는 제가 장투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